<laughs> 자, 예, 안녕하세요, 이구예요. 아, 오늘 그 진행할 곳은, 일단 옷 좀 갈아입을까? 그 지하 감옥? 예, 지하 감옥을 가보려고요. 예. 자, 지하 감옥을 가려면은 그 교단에 그 어디지? 왜 교단에 장갑이 없대 왜? 어이? 이상한데? 교단의 검은 하의. 이거 입으면 되지 않나? 아, 모르겠다. 일단 가봐야 일단. 자, 성당구역으로 가볼게요. 네, 지금 성당구역에 도착했는데 여기 우측편에 예, 그 망태기 들고 있는 할아버지 있어요. 예, 이 사람한테 죽으면 됩니다. 자, 아이템 있네? 잠깐만, 나 아이템 좀 먹고. 야, 나 아이템 좀 먹고. 오케이, 광인의 지식. 야, 빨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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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니키? 야, 빨리 죽여봐. 예, 한 대 때리고 나면 저렇게 빡쳐요. 예. 자, 이렇게 죽고 나면은, 예, 또 새로운 던전으로, 예, 진입할 수가 있게 돼요. 예. 자, 이렇게 영상이 나오죠. 예. 지금 저기 그 천쪼가리가 보이는데 지금 망태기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 망태기에서 버려졌죠. 예, 그래서 바닥에서 눈을 떠보니, 예, 감옥이에요. 근데 감옥치고는 너무 허술하다. 자, 이래서 숨은 거리 야하굴에 들어왔어요. 자, 그래서 <laughs> 또 문도 열려, 이것도 심지어. <laughs> 감옥 맞나 싶어. 그래서 좀 여기를 다니면은 아이템들이 있는데, 끈적한 사열. 자, 그 다음에 광인들의 의식이 달을 부른다. 그리고 그것은 숨겨져 있다. 은닉을 깨는 수밖에 없다. 이거 광인의 지식에 관련된 이야기 같아요. 그래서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그래서 쭉쭉쭉 내려가면은,
Oh, merciful God, help me.
어떤 여자가 이렇게 읊조리는, 예, 소리가 들리죠.
자, 유체를 조사한다. 발광의 사열. 예. 여자가 있어요.
Ah, God, the Healing Church, you've come to save me.
그 모습은 치유 교단이군요. 저를 구하러 오셨군요.
Oh, thank you, dear saint.
감사합니다, 성자시여.
I have no words to express my relief.
이 안도를 표현할 방법이 또 무엇일지 이거라도 가져주세요.
You can take this.
자, 광인의 지식.
It's sure to please an upstanding member of a church like you.
당신과 같은 충실한 교단의 일원에게 알맞은 물건이랍니다.
Oh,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자, 한 번 더 대화를 하면, 예.
Thank you so much. I was seized on the street by the hulking.
난폭한 야수들에게 잡혀 이곳에 갇히고 말았어요.
There were many others, but they've been taken away, and I've heard moans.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다들 잡혀가서 그 이후로 계속 먼 곳에서 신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자, 한 번 더 말 걸면, 오늘은 사냥의 밤인가요?
So, the hunt is on tonight.
아, 나 또 왜 앉아있냐고.
Then the streets are perilous, and every door will be shut tight.
그렇다면 거리는 위험하겠군요. 모든 문이 굳게 닫혀있을 테고요. 감히 제가 물어볼 것이 아닐지 몰라도 절 받아들여 줄 만한 곳이 어디 없을까요?
Perhaps it's not my place to ask, but do you know somewhere that might take...
자, 여기서 오해던 예배당으로 알려주면은, 예.
Thanks. I'll say I pray for kind hand.
그렇죠. 예, 감사를 표하면서, 예, 이제 다음에 이동하겠다고 얘기를 하죠.
I'll set up a cup.
그래, 이동하거라. 자, 그리고 저는 여기서 그 방어구 세트를요, 제가 미리 한 판 해봤는데, 예, 여기 보스가, 나는 어렵던데? 해서 그 번개 저항 아이템으로 해야 되는데 없네, 내가 아이템이. 뭐 번개 내성이 올라갈 만한 게 없네. 이거 사냥꾼의 장갑으로 바꿔야겠다. 자, 그 다음에 맙소사. 내가 전에 했던 거랑 좀 다르네. 아이템 그 장비 구성이 좀 달라요. 뭐 그래도 괜찮아요. 예, 그래서 여기 보스전 대비하려면 전개 속성으로 준비를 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자, 그래서 NPC 한 마리 더 구했고, 여기서 좀 다니면은 아이템 같은 거 좀 떨어져 있던데. 예. 이거 뭐야 이거? 아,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근데 좀 무서웠어요. 제가 여기 플레이를 미리 해봤는데, 아, 무섭더라고. 아, 겁나 무서워. 씨. 막 이상한 소리 나고. 씨. 자. 오, 야, 너 어디가? 너 어디가? 가지마. 너 가지마. 절대 어디 도망가거나 하지 말아라. 자, 쌍둥이 파편. 오케이. 망태기 아저씨, 망태기. 아, 저! 여전히 나 놀래키는 남자. 자, 내장. 여기서 평타 한번 치고 변하던데? 근데 딜이 겁나 안 들어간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야야야야. 오, <laughs> 씨. 이 격투술 전문가야. 망태기, 망태기, 망태기. 아이씨. UFC 선수 보는 줄. 예, 혈색의 파편. 자, 여기 등불이 있고요. 아이씨, 아이씨, 무서워. 클라스 있어. 자, 저기 하나 더 있네요. 잡읍시다.
오우야, 흡성대파. 오세요. 왜 백미분 쳐, 왜. 싸움 잘하는데. 자, 오케이. 딜이 좀 안 들어가는 느낌? 빡치죠? 자, 좋아요. 달, 쌍둥이 파편. 네. 그 다음에 여기 할머니가 숨어있던데. 오케이. 좋아. 자, 돌멩이. 내 아이템이 조금 거시기 한가? 아, 플러스 5구나. 그러니까 약하지. 아하. 오오오오. 뭔가 <laughs> 돼지 아저씨. 피해! 자, 차징. 오우. 야야야야. <laughs> 얘는 차징 공격만 하면 호구더라고요. 예. 어우, 야, 저 독이에요, 독. 몸이 나빠요. 공격을 유도하고. 아, 닿지 않아. 너에게 닿기를. 참고로 여기서는 좀 피해 유지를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여기서 노가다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아저씨. 살려둡니다. 좋아. 자, 건강검진. 아, 실패. 길을 못 봤네요. 오우, 야야야. 오케이. 한 번 더. 쓱, 싹. 자, 수혈액 2개. 그 다음 여기 안쪽에도 뭐 아이템이 있던 것 같은데. 그러네. 번개 부식킷. 그러니까 번개 속성을 발라주는 아이템이죠. 자, 그리고 저기 멍멍이 많은데, 다 덤비면은 난리가 나니까. 한 마리가 이미 나 봤네? 에? 못 본 듯? 봤다. 한 마리 온다. 오케이. 얘네들은 공격거리 재고 허친 거 때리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와봐, 와보셈. 와봐. 워흥, 원, 투. 좋아, 좋아, 좋아. 자, 너도 돌멩이 한 대 맞고. 오! 무빙 오지네. 누가 자꾸 멍멍거리는 소리. 오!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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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씨. 왼쪽에 또 언제 봤대? 자, 그 여기 부금이 좀 무서워요. 아, 부금이 좀 무섭더라고. <laughs> 네.
자, <laughs> 혼자 게임할 때만 손에서 땀 나가지고 미친 줄 알았어요. 아! 야. 아, 미친. 야, 너 이 새끼야, 너 죽을래? 내가 쳐맞더라도 내가 너는 때려잡는다, 내가. 아, 미쳤나봐, 진짜. 아, 나 개 깜짝 놀랐잖아, 씨. 자, 저희 망태기 아저씨랑 멍멍이 두 마리. 자, 한 마리 살살. 다치라나? 너에게 닿기를? 오케이. 자, 저기 뛰어와야지, 이제. 또 막혔어? 아니구나. 오케이. 허친 거 잡는 게 최고죠. 아이씨, 왜 다치라나. 오케이. 아, 오늘 또 제가 또 개인적으로 철권이라는 게임을 좋아하는데요. 예. 오늘 그 철권 할 때는 제가 허친 걸 노려서 이겼다기보다는, 예, 제가 오히려 허치면서, 예, 오늘 떡 발렸던 기억이 나네요. 예. <laughs> 예, 불본 보면서 지금, 대리만족하고 있어요. 예. 아, 제가 철권 잘 못해요. 노랑단이에요, 워리어. 워리어인데 뭐 실질적으로는 녹단이랑 보면 돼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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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빡치겠다. 잠깐만. 뒤에서 차지 공격했는데 왜 내장? 와, 어퍼컷. 쉣, 미쳤나봐. 와우. 아, 쟤 무빙 오진다? 아이고, 아이고, 실수? 야, 가만있어봐. 야, 아저씨야, 아저씨야. 진정해. 아저씨, 진정해. 오케이. <laughs> 아, 이게 미쳤나봐. 왜 이렇게 깝쳐. <laughs> 예, 혈석 파편 2개. 아, 근데 혈석의 파편 이거는, 아, 너무 남아 돌아가지고. 예. 자, 여기 무기 나오죠. 예, 괜찮은 무기예요. 예. 토니트루스. 예. 이게 재밌는 아이템이에요. 예. 제가 나중에 쓰는 거 보여드릴 텐데, 자체적으로 번개 속성을 일으킬 수 있은, 일으키는 것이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좀 재밌는 아이템이더라고. 자, 여기를 쭉 탐사할 생각인데, 이쪽에 뭐 없었나? 아, 좀 약간 으스스하다. 발광사열, 예, 지랄 발광. 예. 없구나. 그래도 사열 먹은 걸로 만족해야 되겠죠. 예. 아씨, 부금 봐. 아, 부금이 진짜 무서워. 여기 뭐 없었나? 어? 에? 이런 게 있었나? 아, 이거 쇼컷인가 보다. 이거 쇼컷이 있었나? 나 잘 모르겠어. <laughs> 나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제가 금붕어머리라서 금방 다 까먹어요. 예.
예. 멋지지 않나요? <laughs> 자, 여기 또 뭐 뛰어내리라는 건지 뭔지. 예. 자, 아이템 없나? 예, 아이템 없군요. 예. 밑으로 내려가면 되나 이제? 어디 그 골목길 가면은 또 그 업그레이드 아이템 뿌려주는 그 몹 있던데. 아, 여긴가 보다. 거기 위치가 여기였나? 아, 아닌데, 여기. 여기 아닌데. 네, 일단 가보자. 예. 아이, 부금이 씨. 멍멍이 두 마리와 망태기 아저씨. 오케이, 오케이. 먼저 온다, 먼저 온다, 먼저 온다. 어흥? 오케이. 1, 2. 오케이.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쟤 저기 있대. 쟤 혼자. 망태기부터 얼른 처리하자. 자, 펀치, 펀치. 어우, 야야. 가만있어봐. 아, 근데 저 아저씨 좀 무섭긴 해. 솔직히. 어설프게 때리는 것 같아도, 예. 데미지가 거의 뭐 반피 수준이라서, 빨리 펀치 날려. 그렇지. 아, 이게 패링하기가 쉽더라고, 요 동작이. 예. 발차기 한번 하겠지? 오케이. 좋아. 잘 가게. 아, 쌍둥이 파편 나이스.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쌍둥이 파편을, 오우, 예. 아까 멍멍이 있던데! 야, 뺑 치지 마. 좋아. 요쪽에도 뭐 없었나? 내 기억이 안 나갖고, 아이, 부금 진짜 무서워. 발간사열. 자, 여긴 쇼컷이에요. 여기 이제 열어만 둡시다. 아, 아니구나. 할머니 상대해야겠다. 아, 프레임도 한 무엇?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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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얘네, 이 할머니가 잡기 공격이 있어. 와, 잡기 공격. 아씨. 야, 죽지 마라, 죽지 마라, 죽지 마. 진짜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와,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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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딸피. Backstep, backstep. 오케이. 아, 제법이요? 그대 제법이요? 날 위기에 빠뜨렸어. 아, 죽을 때 목소리가 아주, 아주 극혐이죠. 예. 와, 쌍둥이 파편 나이스. 자, 여기는 나중에 들어갈 거고. 예.
그러니까 저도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블러드본과 같은 소울 게임이 이게 갈래길이 많아가지고 이게 방송을 찍는 사람 입장에서는 많이 헤맬 여지가 충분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다 외운 것도 아니고 맨땅이라서 한 번은 미리 플레이를 해볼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예. 자, 그럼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자, 멍멍이들이 많아요. 이상하게. 뭐 아무것도 없나? 주위에? 야, 멍멍아, 너 뭐하냐 거기서. 이리 와. 그렇지. 멍멍 왈왈 왈왈 왈왈. 어흥? 자, 오케이. 자, 넌 잘 가고 그 다음에 너다. 멍멍아, 형이 간다. 형이 간다. 예. 여기 닫혀있어요 여기는. 자, 광인의 지식, 광인의 지식, 광인의 지식. 그러니까 이게 신도들한테서 광인의 지식들이 있나봐요. 지금 여기 다 예배들이 다 돌아가신 것 같은데, 전부 다 광인의 지식을, 예, 드랍하는 모습이죠. 자, 그 다음 검은 후드 세트. 예. 뭐, 이 정도? 예. 뭐 빼먹은 아이템 없나? 뭐 있을 수도 있겠는데, 뭐 솔직히 쌍둥이 파편만 아니면은 괜찮아요, 솔직히. 아, 여기 길도 있었네? 여기 길에서 그거 뭐 나오지 않나? 아, 그렇지. 저놈 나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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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니가 나왔었지. 어디 도망가. 길이 왜 이렇게 안 박혀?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이씨. 그래, 쌍둥이 파편. 여기 길이 있었네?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로 쭉. 아, 여기 아까 그 램프 있던 쇼컷이구나. 오케이. 자, 이제 밑에 쪽만 돌고 바로 보스인데, 쫄리거든요? 레버 좀 하러 갈게요. <laughs> 자, 집에 도착을 해서 이거 사열을 좀 깨야 될 것 같아요. 4,000원. 예, 아니 너무 쫄려요 솔직히. 오, 3,000원. 자, 그 다음에 자, 이쯤 하면, 아니다, 좀 더 깰까? 좀 더 깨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이 정도면 3렙은 충분히 하고도 남지 않을까.
Welcome. What is it?
예.
Very well.
예, very well. 자, 지구력 올리고 체력 좀 올리고, 아, 3레벨 되고, 아, 또 어설프게 남는구나. 피해 유지가 1800개 정도 필요하네요. 근데 내가 사열이, 아이고 아이고, 별로 없는데.
덜 망함. <laughs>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예. 자, 내가 수혈액 몇 개 있지? 30개. 조금 그런데. 자, 강화를 좀 해볼까요? 좀 좋은 거 없나? 5.3%. 나쁘지 않네. 오케이. 뭐 없어. 쓸만한 게. 아, 어떻게 하냐. <laughs> 내가 전에 그 했던, 그니까 그 녹화를 뜨기 전에 미리 한 계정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혈정석도 좋은 게 많이 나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아씨 짜증나네. <laughs> 걱정이 많이 돼요. 자, 물리 공격력 상승, 타격 공격력 상승. 그냥 찌르기 가자. 씨. 성검은 뭐 찌르기지. 자, 아 망했네 이거. 어떻게 하냐 나 진짜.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이거 괜찮으려나 이거. 아, 나 강화 안 한 듯. 강화 안 한 듯. 강화를 해야지. 예, 강화를 좀 해야죠. 예. 쌍둥이 파편이 14개. 오케이. 자, 플러스 6 만들었고요. 이제 성검도 이제 플러스 6 만들고 얘도 같이 플러스 6 만들 거예요. 근데 지금 쌍둥이 파편이 너무 부족하다. 자, 지하 감옥으로 다시 가볼까요? 지하 감옥이 여기였던 것 같은데. 그렇지. 아, 이거 괜찮을라나 이거? 아저씨, 아저씨, 나 깰 수 있을 것 같아? 말 좀 해줘. 어? 나 깰 수 있을지 없을지 말 좀 해달라고. 아이, 딜 더럽게 안 들어가네 씨. 아, 이거 어쩐다 이거. 자, 강한 거 한 대 맞으시고. 저 잡기 공격이죠. 점프. 오케이. 자, 모았다가 한 대 빡. 오케이. 오케이. 자, 가세요 이제. 혈석의 파편. 아, 마음 같아서 노가다를 약간 뛰고 싶은 것이 조금 있어요. 예. 아, 그때 나 봤다. 나 봤어. 나 봤어. 저 잡아야 돼. 어쩔 수 없어. 갑자기 덮칠 줄 몰라. 오케이. 이상하다. 저 각을 틀면은 좀 다른 쪽 방향으로 얘를 던지던데 왜 얘는 안 되지? 내장 공격할 때 각을 틀면 좀 그 방향으로 애가 튕겨져 나가더라고요. 근데 안 되네 또. 전에 할 때는 됐는데. 자, 그 다음 여기에 할머니 두 마리. 예. 나 봤어, 나 봤어. 두 마리 한꺼번에 상대하는 건 조금 그러니까, 여기서 갈 때 조심히 가야 되겠더라고요. 이렇게 굴러서 가야 돼. 굴러서 막 잡으러 온다고. 저봐, 저런다니까.
네, 죽을 때 목소리는 아주, 예, 선명해요. 예. <laughs> 정말 아파 보여요. 자, 요쪽에 아저씨들 많이 쓰러져 있는데, 예, 다 살아있는 놈들이야 이거. 자, 입 돌아가요 아저씨. 아저씨도 입 돌아가요. 이렇게 잡아주고, 열로 가는 건 조금 그닥이고, 예, 그냥 이왕 된 거 다 잡으려면은 요쪽으로 돌아주는 게 좋죠. 자, 아저씨 일어나세요. 아이고, 또 사람 왔다고 또 반겨주려고 또 일어나시네. 아저씨, 아저씨, 수혈해. 나 망태기 아저씨 2명 날 봤어 저기. 흑성대파. 그 둘이 붙어버리면 성가시기 때문에, 예. 한 마리 살짝살짝 유인해가지고 이리 온. 자, 이렇게 잡고. 왔다! 오케이. 오. 아니 얘네가 눈치를 금방 까가지고. 아저씨, 그러면 돼, 안 돼? 눈치가 너무 빠르면 안 돼, 사람이. 어? 그럼 사회생활 못해. 좀 알아도 모르는 척하고 그래야지. 그렇지. 좋았어. 아, 쌍둥이 파편 나이스. 좋아. 예. 그러니까 쌍둥이 파편을 많이 모아야죠, 아무래도. 아, 자, 그 다음에 가고 싶지 않은 곳인데. 저 참고로 여기 잘 못 깨요. 예. 그러니까 제가 얘를 잡으면서 느꼈던 것은, 아, 얘는 뒷다리를 때리면은 자빠지면서 딜타임이 나오는구나, 이것 말하는데 뒷다리로 그 접근을 잘 못하겠어. 자, 여기 영체 소환 사인도 있는데, 아씨, 그냥 가자. 아, 그냥 뭐 죽으면 죽는 거지 뭐. 씨. 자, 혹시 모르니까 화염병. 갑시다.